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하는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셋째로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본 바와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 오늘이 본문 말씀으로 힘센 다른 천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힘센 다른 천사.
힘센 다른 천사.
아, 오늘은 두 번째로 이 힘센 천사는 펴놓인 두루마리를 들고 있었다 그랬죠. 따라해. 펴놓인 두루마리.
이 절을 한번 봅시다. 이 절. 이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어, 이 힘센 다른 천사, 이 손에 보니까 이 손에 뭐가 하나 들려 있는데 뭐가 들려 있었어요? 두루마리가 들려있죠. 두루마리. 두루마리. 두루마리가 들려 있는데 이 두루마리는 펴놓인 두루마리입니다. 펴놓인 두루마리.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원래 이 두루마리가 어떻게 되어 있었어요? 인이 봉해져 있었죠. 오 장 일 절 한번 봅시다. 오 장 일 절. 오 장 일 절 읽어봐요. 시작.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섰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원래 이 두루마리가 누구 손에 있었습니까? 보좌에 앉으신 이죠. 이 원래 두루마리가 보좌에 앉으신 이의 손, 오른손에 있었는데 이게 봉해져 있었잖아요. 어, 그러니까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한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누가 등장합니까? 어린 양이 등장하죠. 어린 양, 어린 양이 등장해서 어, 이 두루마리를 취해서 또 인을 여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오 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때문에 원래 이 두루마리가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는 이게 어떻게 되어 있었다고 그랬죠? 봉해져 있었습니다. 봉해져 있었는데 이걸 누가 취해가지고, 어린 양이 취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버렸습니까? 이 봉인한 것을 해제해버렸습니다. 네? 옛날에 제가 이렇게 군에 있을 때 보면은 군에서 기밀 서류가 이렇게 오면은 이게 뭘 이렇게 하얀 끈으로 묶어놔요. 거기다가 도장을 찍어놓고 그거를 이제 떼가지고 해제를 해서 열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인을 쳐서 봉인을 해놓았는데 그거를 누가 열어서 쳤다고요? 어린 양이 인을 떼버리고 그리고 그 두루마리를 볼 수 있도록 펴놓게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제 이 힘 있는 다른 천사, 다시 십 장으로 돌아가서 아, 이 다른 천사가 가지고 있던 이 두루마리는 어떻게 되어 있다고요? 봉인이 해제된 상태에서 펴 놓여 있었다 이 말입니다. 예? 펴져 있는 두루마리. 그다음에 펴 있는 두루마리. 아, 두루마리 좀 펴 있는. 예. 그러니까 이제 요한은 두루마리가 펴 있으니까 사실은 그 두루마리 안에 있는 내용도 볼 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것도 볼 수도 있죠. 요한은 다 보았어요. 다 보고 또 다 듣고 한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그 다음에 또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오른발은 뭘 밟고? 바다. 왼발은 땅. 그러면 지금 요한이 볼 때에 그분을 바라보고 오른발은 어디를 밟고? 바다. 왼발은 땅. 그럼 세상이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요 앞에 일, 일, 일 절을 알아야 일 절. 일 절을 알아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잖아요. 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일 절, 예. 읽어봐요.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그 발은 뭐 같으면? 불기둥. 다른 위에 불기둥. 그러니까 발이 불기둥 같다 이 말이에요. 그 발이 불기둥 같은 게 오른발은 어디에 있고? 바다. 왼발은? 그럼 세상이 지금 어떻게 보여요? 완전히 불바다입니다. 불바다. 어? 오른발은 바다, 왼발은 땅. 이렇게 그 또 발에는 뭐가, 뭐가 있다고요? 불기둥이 있으니까 오른발, 왼발 두 군데서 막 불길이 활활 타오르고, 그리고 구름으로 가득 덮여 있고, 머리에는 뭐가 있고? 무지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얼굴은 해같이 빛나고 발은 불타오르고. 그러면 지금 요한이 보고 있는 세상이 어떤 세상이냐면 불이 활활 붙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 천사의 손에 또 뭐가 펴져 있습니까? 두루마리가 펴져 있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태가 요한이 보니까 어, 세상이 지금 이거는 재앙의 상태, 재앙. 무슨 상태? 재앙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위로도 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삼 절 한번 봐봐요. 삼 절.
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발하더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힘센 천사가 뭘 하고 있습니까? 큰 소리로 외치더라. 따라해 큰 소리로 외쳤다. 큰 소리로 뭐 했어요? 외치고 있는 그런 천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 힘센 천사가 큰 소리로 외치는데 그 외치는 소리를 요한이 듣습니까? 못 듣습니까? 다 듣잖아요. 그러니까 요한이라는 사람은 지금 말세에 일어날 칠 년 대환란 기간 동안 일어날 모든 것을 자기 두 눈으로 아주 똑똑하게 확인하고 그 다음에 또 귀로 뭐하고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예? 귀로 듣고 있어요. 누가 소리를 내어 발하느냐 하면은 다시 보세요. 삼 절을 다시 읽어봐요. 시작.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뭐가 소리를 내요? 일곱 우레. 사자는 은유법이고 사자 같은 사자가 막 으르렁 할 때에 그런 큰 소리를 외쳤다라는 말이고, 누가 그 소리를 냈단 말입니까? 일곱 우레. 따라해 일곱 우레. 일곱 우레가 어디에서 나왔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보좌에서 나옵니다. 따라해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보좌에서 사자와 같이 막 큰 소리로 이 외치는 그런 소리를 요한이 지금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그 소리를 다 듣고 있는 거예요, 현재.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사 절 봐봐요. 사 절. 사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할 때에 요한이 그 소리를 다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다 들었어요. 다 듣고 요한이 뭐 하려고 그랬죠? 기록하려고 그랬어요. 기록하려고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뭐하고? 인봉하고 뭐하지 말라? 기록하지 말라. 에? 기록하지 말라. 아마 모르, 모르긴 해도 요때에 하나님께서 이 지구가 언제 끝장날 거다. 에? 요 날짜를 밝혔는지도 모릅니다. 날짜를 밝혔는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누구는 봤어요? 요한은 봤다 이 말이에요. 이 날짜를 이게 지금 뭔지는 몰라요. 하나님께서 아마 뭘, 뭘 보여주기는 분명히 보여줬는데 뭘 보여주겠느냐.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요때 날짜를 보여준 것 같아요. 뭘 보여줘요? 그러니까 날짜라는 게 뭐 이천삼십 년 몇 월 며칠, 에? 숫자로 딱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잖아요. 에?
그러니까 하나님 아신다 그랬어요.
에?
하나님 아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아시는 거죠. 이 그 날짜를 하여튼 뭐 날짜인지 뭔지 몰라요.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뭔가를 봤어. 뭔가를 봤는데 이거는 비밀 중에 비밀입니다. 따라해 비밀 중에 비밀. 극비사항. 하늘나라 비밀사항이거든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만약에 이만희가 설교하잖아요. 그럼 뭐라고 그러겠어요? 따라서 내 안다. 딱 고래 말이에요. 요한이 본 거 나도 봤다. 하나님이 그거 나한테도 가르쳐 주더라. 사도 요한에게만 가르쳐 준 게 아니고 어제 새벽에, 어젯밤에 내가 자는데 내가 오늘 새벽기도 설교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날짜 밝혀주더라. 누가 그렇게 말한다고요? 이단 종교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말해요. 예? 따라해봐요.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은 어떻게 놔줘야 돼? 비밀로 남겨놔야 돼요. 아, 이거는 사도 요한도 못 봤잖아요. 사도 요한에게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사 절요. 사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뭐 하려고 하다가, 이 날짜 기록해놨으면은 사실은 이단들이 쓸 말도 없습니다. <laughs> 날짜가 기록되어 있으면. 계속 읽어봐요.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뭐하지 마라? 기록하지 마라. 이거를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고 한 것이 바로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은 이건 하늘나라 극비사항입니다. 아니, 극비사항. 자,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뭔가 좀 신비로운 세계잖아요. 신비로운 세계고 사람들이 알 수 없는 그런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게 우리가 다 볼 수 있고 우리가 다 알 수 있고 우리가 다 만질 수 있으면 그게 하늘나라가 맞아요, 틀려요? 그건 하늘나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옛날에 그 그리소스톰이라는 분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 그런 말. 따라해봐요. 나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다 알고 나면은, 자, 제가 우리 최인희 권사님을 믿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믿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보면 되잖아요. 저분이 최권사님이지 뭐 정권사입니까? <laughs> 뭐 말할 것도 없고 볼 것도 없고 들을 것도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하나님이 만약에 우리 사람하고 비슷하면은 우리가 믿을 게 없어요. 그냥 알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는데 뭐 우리 뭐 최권사님인데 제가 뭘 기대하겠습니까? 맛있는 그 저, 저 호박전이나 기대하지. 어? 뭘 하나님 나라 천국을 기대하고 뭘 대단한 걸 기대하겠어요? 최권사님 나한테 천국을 보여줄 수 있습니까? 그런 거 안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분은 신비로운 것은 끝까지 신비롭게 남겨놓는 거예요. 따라서 신비로운 것은 끝까지 신비롭게 남겨두어라. 이걸 갖다가 말이야, 사도 요한도 못 본 걸 갖다가 자기가 봤다고. 내가 어제 저녁에 설교하려고 매짝벌쩍거리는데 하나님께서 나한테 사도 요한이 본 것을 나에게 보여주더라. 말이 맞아요? 말이 틀려요? 이런 말은 써먹으면 안 돼요. 에? 그런데 이단들이 하는 말이 꼭 이런 말을 씁니다. 나는 봤다. 시작. 아, 이런다니까. 나는 봤다. 니는 뭐 볼레리 꼴레리 이런다. 어? 자기는 봤대. 그래가지고 사람들에게 막 엉뚱한 소리를 해가지고서 뭐 십사만 사. 이 봐요. 우리가 시, 이, 저, 저 요한계시록을 이래 얘기를 한번 들어보니까 십사만 사천도 봐요. 숫자가 딱 나오잖아. 따라서 십사만 사천. 근데 그게 왜 자기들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또 요한이 본 비밀을 어떻게 자기가 알 수가 있어요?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게 하여튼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막 갖다 붙이고 하는 사람들은 전부 이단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뭘, 왜 우리에게 좋으냐 하면은 말세는 온다. 말세를 오니까 누구를 잘 믿어라? 예수 잘 믿고 어떻게 살아라? 말씀대로 살아라. 이게 요한계시록이에요. 예? 근데 그걸 갖다가 뭐 엉뚱하게 갖다 붙여가지고서 딴소리 하는 것은 잘못된 거다. 그런 이야기죠. 비밀을 끝까지 비밀로 남겨두고, 그리고 언젠가 이 비밀의 비밀이 밝혀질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말세가 와요. 말세가 오기 전에 입맞은 자들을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마지막 날 말세를 향하여.